이건 어디서 나오는 자만입니까? 매우 오만한 태도로 국민들이 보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성실하게 답변해 주십시오. 예, 국민의힘 전주혜 의원입니다. 그 신현수 민정수석 좀 관련해서 여쭤보겠습니다. 어, 민정수석이 최근 사의를 표명했습니다. 지난 칠 일 전격적으로 발표한 검사장 인사에서 이제 민정수석이 패싱당했다, 이것 때문이라는 이런 말이 나옵니다. 뭐 오늘 보도에 따르면 거취를 이제 대통령에게 일임했다, 뭐 이런 보도도 나오고 있는데요. 검찰 인사의 투명성과 공정성에 대한 국민들의 우려가 매우 큽니다. 국민들이 지켜보고 있는 만큼 장관께서는 성실하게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 오늘 오전에 인사위원회가 열렸는데요. 한 시간 십 분 만에 이제 끝났다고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오늘 발표하십니까?
아직 어, 발표되지 않았기 때문에 뭐 시점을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 없는 점을
오늘이 될지 말지는 아직 결정이 안 된 상태예요.
뭐 인사에 관한 내용을 지금 자세하게 아직 발표되지 않은 내용을 의원님께 말씀드리지 못함을 <laughs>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사 보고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그 검사장 이제 인사 발표는 이월 칠일 일요일 오후 한 시 삼십 분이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이 인사 대통령 재가 받고 발표하신 건가요?
인사에 관한 과정 이런 내용들은 제가 말씀드리기 어렵고요. 그동안에 청와대에서 발표한 내용으로 갈음하도록 하겠습니다.
장관님, 방금 제가 본 의원이 국민들이 보고 있는 자리인 만큼 성실하게 답변해달라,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공개할 수 없다? 보도자료를 참조해달라. 이건 어디서 나오는 자만입니까? 성실하게 답변해 주십시오. 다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대통령 재가 받고 인사 발표하신 겁니까?
같은 질문이기 때문에 같이 답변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매우 오만한 태도로 국민들이 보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 답변 내용에 따르면 공개할 수 없다는 것은 재가를 안 받았을 수도 있다, 이런 가능성을 포함한다는 이런 의미로 해석을 하겠습니다.
청와대 소통수석의 발표를 갈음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다, 다음 질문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그 다음 피피티를 보고 좀 여쭤보겠습니다. 이제 이것이 그 나오고 있는 그 이 일지인데요. 이제 요거를 보면 그 신현수 수석과 충분한 조율을 마치고 검사장 인사를 하신 건가요?
이것도 답변하지 않으십니까?
몇 차례 만났고 통화도 했습니다. 인사에 관해서.
이거를 보면 그날 한 시 반에 발표를 했는데요. 어, 신현수 수석은 법무부의 보도자료 배포 중단 요구를 했습니다. 또한 대검에는 오후 한 시 이십팔 분 발표 이 분 전에서야 세부 인사안을 전달을 했습니다. 신수석과 조율되지 않은 인사인 거죠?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신수석과 조율되지 않은 인사라는 거를 대통령이 제가 당시 알고 있었습니까?
인사에 관한 과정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제가 소상히 말씀드릴 수가 없습니다.
예, 소상히 말씀하실 수 없다는 것은 이러한 것까지 가능성을, 여러 가지 가능성을 포함하고 있다.
그건 의원님,
어, 이런 그 신수석과 구체적인 협의를 거치지 않았다. 또한 대검 총장과도 충분한 의견 개진, 의견 들을 기회를 주지 않았다. 이런 것까지 모두 포함하는 의미로 그러니까 해석하, 해석에 가능하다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그건 의원님 생각입니다.
예, 여, 답변하신 것을 유추해서 저 여러 가지 것을 지금 말씀을 안 하시니까 여러 가지 해석이 가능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말씀을 해주세요. 그걸 대통령이 알고 있었습니까? 충분한 협의 거치셨어요?
청와대에서 발표 다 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 해석이 가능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신수석이 어, 장관, 그 장관님에 대한 감찰 요구를 좀 요구했다. 이거는 그럼 사실은 아닌가요?
그 관련해서도 청와대 소통수석의 발표가 있었습니다.
네, 오늘 발표가 있었습니다. 예, 그거는 뭐 사실이 아니다. 이제 이런 발표가 있었는데 그 말이 맞다는 말씀이세요? 답변하지 않으시겠습니까?
제 오늘의 답변은 청와대에서 발표한 내용대로 받아들여 주셨으면 좋겠다.
예.
제가 그것에 대해서 소상히 말씀드리기 어렵다 이런 말씀.
다음 물어보겠습니다. 예. 그 지난 주말에 신수석과 연락이나 만남 가지셨습니까?
확인해드리기 어렵습니다.
그 오늘 그러면 답변을 어떤 게 가능하신 거예요?
물어봐 주십시오.
아, 질문만 있고 지금 답변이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아, 답변이 가능한 걸 물어봐야지 답변할 수 없는 걸 물어보면 어떡해.
다, 지금, 예.
아, 왜 그때 물어볼
답변할 수 없다. 그러면, 아, 잠시만요. 예, 제 질의 중입니다.
간사님 언제 얘기했어요?
예.
그날 간사님이.
그러면 저 오늘 검찰 인사 지금 위원회가 열렸어요. 그래서 검찰 인사와 관련해서는 그러면은 신현수 수석과는 협의를 거쳤습니까?
어떻습니까? 장관님, 오늘 오전에 예,
이번 인사와 관련해서 어, 인사위원회가 열렸고요. 어, 제 판단으로는 충분한 소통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판단에 근거해서 소-, 충분한 소통이 됐다고 지금 말씀하시는 겁니까? 지금 신현수 수석이 십팔 일, 십구 일 휴가를 냈고요. 어제 오늘은 그 지난 이, 이틀은 주말이었습니다. 아까 만났거나 연락하는 걸 분명히 말하기 어렵다고 말씀하셨는데, 그러면 어떠한 지금 근거에서 소통을 했다고 말씀하십니까? 그러면 신현수 수석은 아니고 그 이강철 비서관과 소통했단 말씀이세요?
소통의 구체적인 채널이나 이런 것들을 어떻게 소상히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까?
아니, 직접 협의를 거쳤는지 여부를 다시 한번 물어보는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이렇게 시-, 된 이유가 어디에서 비롯됐는지 장관님 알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지금 일 분만 주시면 정말.
아니, 지금 일 분을 안 드렸죠? 아까도 좀, 예.
아니, 그거는 요청 안 하셨으니까 그런 것이고요.
추가 보충 질의에서 전주혜 의원님, 지- 보충 질의에서 해주세요.
관례를 따라주십시오.
네, 보충 질의에서.
지금 중간에 예, 여러분들이 말씀하셔서 질의를 제대로 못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 아니, 전주혜 의원님을 드리기 시작하면요, 다 또 드려야 되기 때문에 보충 질의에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요청을 안 하신 거였고 저는 요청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 법사위의 관행에 예, 맞춰주십시오.
이런 때 그냥 일 분 주고 말죠.
진짜. 보충 질의에서 하세요. 보충 질의에서.
아니, 마무리는
네.
아, 마무리를 할 시간을 주셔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할 수 있게 해주세요.
아, 마이크 없이 그러면 하세요. 여러분. 네.
아하, 참.
네.
아, 네, 간사님.
아니 장관이 답변도 안 하는데 그 일 분도 안 줍니까?
예, 이런 얘기 없지 않았습니까? 항상 일 분을 추가 시간으로 주셨지 않습니까?
아니, 주시면은 다 또 이게 모든 의원님들이 또 팔 분으로 늘어나가지고, 네.
아니 그러면 질의 중에 정기현 의원님이 끼어들어가고 시간 좀 먹어줘.
<laughs> 그거는 여기 간사님이 그래
일 분 주세요.
원활한, 원활한 운영을 하시겠다고 하시고는 이렇게 하시면 어떡합니까?
하신 거 하시니까.
예. 아, 일 분을,
아니, 맨날 그렇게 하셔가지고.
아, 일 분 더 주시면 마무리하겠습니다.
보충 질의 안 하세요? 전혀. <laughs>
아니, 이런 관행을 이걸 왜 이렇게 바꾸려고 하십니까?
송 의원님이 아까 끼어들었잖아.
일 분
그래서 일 분을 먹었다니까 근데.
내가 먼저 한 게 아니라 우리 간사님이 먼저 얘기했다니까, 그 얘기는.
아, 일 분 더 주시면 마무리하겠습니다.
일 분 주세요. 네.
요즘 보니까 송재현 의원이 트러블 메이커야.
예.
아.
아까 검찰 인사 어떻게 할지를 모른다고 하셨습니다. 지금 근데 인사위원회는 지금 열린 상태예요. 통상적으로는 그럼 당연히 민정수석과의 조율, 협의가 당연히 그것은 전제가 돼야 됩니다. 지금 사 일간 민정수석이 자리를 비운 상태였기 때문에 다시 한번 여쭤보는데요. 직접 민정수석과 이 검찰 인사 협의하셨습니까?
구체적인 채널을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자세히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어, 청와대든 또 대검이든 충분한 소통이 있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그 일방적인 소통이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예, 그 부분은 추가 질의에서 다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그 다음 피피티 보겠습니다. 그 오늘 그 인사에서 이제 그 관심되는 부분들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저 언론 보도에 따르면 어, 이런 형사 일부장의 지금 유임 여부 이런 것이 관심사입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 국민들이 그 기대하는 이런 인사 기대할 수 있겠, 말씀하실 수 있겠습니까?
조금만 기다려봐 주시죠. 그건.
예, 지켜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